오늘 해볼 게임 아우터플레인입니다. 수집형 RPG고요. 이 게임은 국산 개발사인 브이에이게임즈에서 내놓은 게임으로서 고퀄리티의 3D 그래픽과 스킬 연출이 특징인 턴제 RPG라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턴제 RPG로서 최강자를 찍은 그 친구가 있기 때문에 과연 이 게임이 그 친구와 경쟁을 할 수 있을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고퀄리티 그래픽, 이게 모바일 게임들이 처음에 켜면은 그래픽 설정이 최하로 맞춰져 있는 게임들이 있거든요. 아마 그런 게 아닐까요? 잠깐만. 어?
신체에 이상은 없.
내가 살던 지구는 이레귤러의 침공으로 인해.
게임의 전투는 턴제로 진행됩니다. 캐릭터들은 아래 표시된 행동 순서에 따라 차례대로 행동하며 공격과 스킬, 궁극기로 적을 무찌르게 되죠. 스킬과 궁극기는 쿨 타임이 적용되어 사용한 뒤에 일정 턴이 지나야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에서의 특징은 에이피와 씨피 시스템입니다. 캐릭터들은 행동할 때마다 우측 하단에 에이피가 쌓이는데 에이피를 소모하여 캐릭터의 스킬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를 더 많이 소모할수록 스킬이 삼 단계까지 강화되어 효과적으로 적을 공략할 수 있지요. 또 다른 게이지인 씨피도 캐릭터들이 행동할 때마다 충전되며 씨피가 쌓이면 체인 스킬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체인 스킬을 발동하면 네 명의 캐릭터가 단번에 공격하여 적에게 큰 데미지를 입히고 적의 그로기 게이지를 크게 깎습니다. 보스급 적들은 체력바 아래 그로기 게이지가 존재하며 모든 게이지가 깎이면 브레이크 상태에 빠져 행동이 중지되고 브레이크 동안 더 많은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저 문명한 적.
평타와 스킬로도 그로기 게이지가 깎이지만 체인 스킬로 한 번에 많은 그로기 게이지를 깎을 수 있어 보스 공략의 핵심이라 볼 수 있지요. 전투는 스테이지에 입장하여 삼 웨이브 동안 등장하는 적을 잡게 되고 등장하는 모든 적을 잡으면 스테이지가 클리어됩니다. 전투는 일반적인 턴제 전투와 유사하게 진행되지만 캐릭터들의 공격 하나하나가 가진 액션 연출에 상당히 집중하여 전투의 보는 맛을 살려냈고 단순히 공격과 스킬을 사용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타이밍에 맞춰 스킬 강화와 체인을 사용해야 하는 등 전략적인 요소를 추가해 전투의 재미를 끌어올렸습니다. 다만 턴마다 캐릭터들의 행동을 직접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전투 과정에서 소요 시간이 길고 피로도가 높다는 턴제 전투 특유의 호불호는 여전했으며 의외로 길지만 스킵이 불가능한 궁극기 컷신도 아쉬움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액션 연출이 많이 들어가 있고 캐릭터마다 궁극기 컷신도 존재하지만 그 퀄리티가 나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닌 그야말로 무난하게 나온 느낌이라 이 게임만의 강점이라고 말하긴 약간 아쉬웠지요. 이런 점들을 종합해보면 퀄리티적으로 엄청 뛰어나진 않지만 약간의 전략적 선택지를 늘린 무난하게 즐길만한 턴제 전투가 아니었나 생각됐습니다.
다음에 살펴볼 것은 캐릭터와 육성입니다. 캐릭터는 뽑기를 통해 획득하며 최대 삼성의 캐릭터를 이 퍼센트로 얻을 수 있습니다. 뽑기에는 마일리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이백 마일리지로 픽업 캐릭터를 교환할 수 있었죠. 캐릭터들의 외형은 사실 아쉬움이 컸는데 계속 보다 보면 나쁘진 않은 느낌이지만 일러스트와 비교했을 때 캐릭터들의 모델링이 잘 나왔다고 보긴 애매했으며 전투에서도 이 모델링을 감추기 위한 건지 액션 연출에 더 힘을 실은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스토리에서라도 캐릭터의 매력을 잘 표현했다면 캐릭터의 애정을 갖고 키워나가겠지만 메인 스토리에는 더빙이 없었고 개인적으로 스토리의 전개가 흥미로운 건 아니어서 아쉬웠습니다.
훌륭한 실력인걸? 이게 고위기사의 솜씨가 아니야.
캐릭터는 밥을 먹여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일정 레벨마다 돌파하여 최대 레벨을 늘리게 됩니다. 그리고 스킬의 레벨도 올릴 수 있지요.
언제든 불러주세요.
캐릭터의 조각이 모였다면 초월을 통해 캐릭터의 성급을 올릴 수 있습니다.
조금은
캐릭터는 여섯 개의 장비를 장착하여 강해질 수 있고 추가로 전용 장비와 탈리스만도 장착합니다. 캐릭터의 육성에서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장비 시스템입니다. 장비는 등급으로 나눠졌을 뿐만 아니라 성급으로도 장비의 성능이 나뉘었으며 메인 옵션과 서브 옵션이 랜덤으로 붙게 됩니다. 그리고 방어구에는 랜덤한 세트 옵션이 붙게 되고 무기와 액세서리에는 랜덤한 고유 스킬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와 액세서리는 사용할 수 있는 직업군이 또 나뉘죠. 장비 성능에 관련된 요소를 너무 세분화한 데다 거의 모든 요소가 랜덤으로 결정되었고 파밍 컨텐츠에 들어가도 무기와 방어구를 나눴을 뿐 한 던전에 네 개의 세트 옵이 동시에 나와 원하는 옵션을 얻기가 어려웠습니다. 그 결과 한 캐릭터의 종결 세팅까지 엄청난 시간과 운이 필요했으며 이는 장비 파밍에 대한 높은 스트레스로 이어져 유저들을 금방 지치게 만들었죠. 저도 에픽세븐을 접은 이유가 그거예요. 무기 하나 띄워보겠다, 장비 하나 띄워보겠다 돌다가 안 떠서 띄우면 뭐해, 옵션이 거지같이 붙죠? 육성에서 또 다른 아쉬움은 캐릭터 뽑기에 있습니다. 이 게임은 삼성 캐릭터 획득 확률이 이 퍼센트라는 그리 높지 않은 확률을 쓰고 있는데 캐릭터 육성 중 성급을 늘리는 초월을 쓰고 있어 중복 뽑기에 대한 부담을 늘렸습니다.
조금은 말로.
근데 삼성에서 사성으로 넘어갈 때 캐릭터 조각이 백오십 개나 소모됐고 픽업이 아닌 캐릭터를 중복으로 뽑으면 조각이 오십 개만 나와 중복 뽑기에 대한 효율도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조각의 부담을 완화하고자 조각을 캘 수 있는 컨텐츠가 존재하지만 하루에 열 개씩밖에 캘 수 없어 뽑기 없이는 성급작이 매우 느렸습니다. 게임의 컨텐츠로는 경험치와 골드, 돌파석을 캐는 일일 던전과 방어구와 무기를 캘 수 있는 장비 던전, 적과 싸워 버프를 획득하고 보스를 잡아 탈리스만을 얻는 마왕의 유적, 층마다 정해진 적과 싸워 보상을 얻는 비천의 탑, 다른 유저와 싸울 수 있는 결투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유저가 시간을 보낼 장소는 장비 던전으로 자신이 원하는 장비가 뜰 때까지 계속 돌아야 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스트레스가 발생하겠지만 그나마 반복 기능과 소탕 시스템을 넣어 유저의 피로도를 감소시켰습니다. 눈에 띄는 곳은 피브이피 컨텐츠인 결투장입니다. 다른 유저와 싸우는 결투장은 턴제 장르가 가진 전략성을 최대한으로 이끌어내주고 계속 성장하는 유저들과 싸우기 위해 자신도 성장해야 한다는 동기를 부여해줘 게임의 지속적인 플레이를 돕는 컨텐츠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캐릭터 하나를 종결시키기 위한 장비 세팅이 매우 어렵고 중복 뽑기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요소가 있으며 나중에 등장할 한정 캐릭터와 인권 캐릭터가 없으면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어지는 등 pay to win이 잘 드러나 사람마다 호불호가 상당히 갈립니다. 경쟁할수록 힘들어지는 통장과 심신으로 인해 요새는 경쟁을 포기하거나 경쟁이 없는 게임을 찾는 분들도 많아졌지만 이 게임은 경쟁 컨텐츠를 제외하면 단순 파밍 컨텐츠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경쟁 이외에도 즐길만한 컨텐츠를 좀 더 추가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왠지 칠이라는 숫자가 떠오르는 수집형 턴제 알피지로서 일반적인 턴제 전투에 스킬과 궁극기에 액션성 있는 연출을 앞세워 전투의 보는 맛을 상당히 늘렸으며 스킬 강화와 체인을 이용해 상황과 타이밍에 맞춰 적을 공략한다는 전략적인 요소를 강화하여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전투를 완성하였습니다. 하지만 턴제 특유의 느린 속도와 높은 피로도는 여전했으며 화려해 보이지만 높은 퀄리티라고 보기는 어려운 연출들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캐릭터의 경우 이 퍼센트라는 높지 않은 확률과 애매한 모델링, 몰입력이 부족한 스토리로 인해 수집력이 살짝은 떨어졌으며 육성 과정에 필요한 중복 뽑기와 거의 모든 성능이 랜덤으로 결정되는 장비 시스템은 육성에 대한 부담감으로 이어졌으며 이를 뒷받침해주는 각종 파밍 컨텐츠와 경쟁 컨텐츠로만 이루어진 즐길거리들은 지금껏 나온 수집형 알피지들과 큰 차이가 없어 아쉬웠습니다. 그러므로 턴제 장르를 선호하시는 분이나 에픽세븐의 익숙한 맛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퀄리티가 그리 나쁜 건 아닌데 게임성은 그 친구와 비슷하고 나온 시기는 또 다른 친구와 엇비슷해 자꾸 비교가 돼서 평가가 냉정할 수밖에 없었던 어, 스타, 스타쉽!
이 축복에 마무리를 화려하게 장식하자.
<laughs> 차라리 작년이나 재작년에 나왔다면 더 흥했을지도 모르는 수집형 턴제 RPG 아우터 플레인이었습니다. 아, 아쉽다. 하필이면 은하 열차에 치여가지고. 아니 요새 이 말을 몇 번 나눈 거야 도대체.